원래 새해 딱 되면은 결심하시면서 뭐 헬스장이나 체육관에 등록하시는 분들은 뭐겠습니까? 목표가 대부분은 살을 빼자, 몸매를 가꾸자, 뭐 이런 결심을 하시면서 오시잖아요. 수많은 선수들을 키워내고 뭐 하신 경험으로서, 예.
나 칭찬해 주는 거야?
예.
그럼 뭘 물어보는 건데?
한번 살 어떻게 빼냐는 거죠, 형님. <laughs> 몸매 어떻게 가꾸고 그러고.
아, 나 진짜 그거는 난 대한민국에서 거의 최고의 수준의 난 경제 다 살았다고 보면 돼.
왜냐면 또 스스로도 저는 이제 좀 부끄럽지만 전 뚱뚱한 체질 돼지기 때문에, 근데 형님 또 몸매도 잘 가꾸고 계시니까.
응. 아, 그렇다고 왕자가 나오고 그러진 않는데 그런 건 아니야.
<laughs> 그래도 형님 근데 예, 비결을 좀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게 쉽지 않아. 근데 체중을 유지하는 거에 대해서는 자신 있지.
네네네. 아, 어떻게 좀 유지할 수 있습니까?
먹는 거를 절제할 수 있어야지.
예.
네, 먹는 걸 절제해야 돼. 무조건이야. 이건 무조건.
저 같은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역시 우울한 소식이네요. 예.
그리고 남들이 안 되기를 바라고 악성 댓글을 달고 이런 분들은 다 빼짝 날르거나 돼지야.
<laughs> 이거 무슨 말씀이? <laughs> 그러면은 악플러 중에 왕자는 없다.
확률적으로 그렇습니다.
복근이 있는 그 악플러는 없다.
악플러는 긍정적인 사람과 이 아주 비관적이고 남 괴롭히고 어떻게 하면 저 새끼 돈을 뺐을까, 제가 망했으면 좋겠네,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의 어떤 이 장수하는 비율도 한 10, 14%, 15% 차이가 난다더라고.
예. 네. 예. 예.
이 긍정, 남이 잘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사람하고 비관적인 사람하고 그 차이가 일단 있대, 진짜 장수에.
네네네. 그렇죠.
그러니까 너네들은 악성 댓글, 너네들은
네. <laughs>
일단 긍정적인 마인드,
그래서 긍정적 마인드 맞습니다. 예.
그렇지? 그리고 자기의 체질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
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냥 PT 요즘에 잘못 가면 엮입니다.
<laughs>
얘들 요즘 애들 막 이거 막 이렇게 엉덩이 팍 맞고 막 너무 웃겨, 뽕, 뽕 이런 애들 있어. 이게 근육의 어떤 그런 이제 밀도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보면 느낌이 있거든요.
네네네. 네네네.
이렇게 아, 저거 맞았다.
네. 네. <laughs>
얘는 그래도 좀 내추럴인데 건강하게 운동한다.
네.
이 구분이 지어져요, 대충. 근데 이런 거 한 애들이 있거든.
네.
그러니까 뽕, 뽕 해서 이렇게 머리 이렇게 이쁘게 해가지고 여자들 상대로 이렇게 눈탱이 이렇게 탁 맞추는 그 PT 선생님들이 많어.
예. 아.
아주 어린 애들이.
예.
그 걔네들이 운동의 구력이 몇 년 안 되는데 도대체 어떻게 뭘 가르쳐.
예.
왜냐하면 자기가 많이 다쳐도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, 그지?
네, 그렇죠. 네네네. 그렇죠.
뭐 몸도 이렇게 좀 틀어져도 보고 골반이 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된다.
예. 예.
이런 많은 경험을 통해서 탄탄한 어떤 실력을 가지고 가르쳐야 되는데, 그러면 이게 왜 그러냐?
내공이죠. 예, 진짜.
사람을 딱 보면 상담을 하고 일단 체질 분석을 좀 해야 돼요.
네, 맞습니다.
어떤 사람에 따라서 근력 운동을 좀 많이 해야 된다.
네.
어떤 사람에 대해서 뭐 좀 유산소 운동이 좀 많아야 된다. 여성분들에 국한시키면 등치가 좀 크다, 체질적으로.
네. 네.
일단 유산소 운동을 좀 많이 해야죠.
아, 그럼요.
그죠? 그렇죠. 그건 뭐 여기다가 근육 운동을 하면 점점 커져 버리거든.
예, 예. 네.
그리고 정말로 제가 격투기 체육관을 저나 정 대표님이나 저희 이 업종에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보통 아주 저강도로 유산소를 오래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강도로 좀 같이 하시는 게 제일 좀 감량에는 좋아요. 힘들어야 돼요, 운동은. 좀 힘들게 해야지 어느 정도씩은. 너무 그렇다고 무슨 특수부대도 아니고 그렇게는 못하더라도 좀 힘들어야 돼요. 그래야 뭐 좀 효과가 좀 나옵니다.
첫 번째, 내가 봤을 때 긍정적으로 살아라, 악플러들아.
예. <laughs> 결국은 예.
두 번째, 네 자신을 알아라, 소크라테스.
예. <laughs> 오늘 거의 살 빼는 게 아니라 거의 철학 쪽으로, 예.
그렇지. 아니, 자기 체질을 좀 알아라.
그렇죠. 체질을 알아야죠. 그거 맞는 말씀이죠. 예.
그리고 드립다 그냥 갖다 엮기 뜬다고 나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드립다 뛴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체질을 좀 알아야 된다.
그렇죠. 예.
그러면 너무 복잡하니까 가볍게 얘기를 하면 좀 내가 좀 너무 크다, 몸이.
예.
그럼 좀 많이 뛰시고, 웨이트는 적당히 조금만 하시고, 내가 좀 왜소하다, 그럼 웨이트를 좀 많이 하시고 유산소를 조금 줄이시고.
예. 예.
그럼 이게 건강에 좋냐? 그게 의학적으로 뭐 혈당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너무 복잡해지니까, 저는 심폐기능이 일단 되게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서, 이런 사람이든 이런 사람이든 천천히 뛰든 많이 뛰든 조금 하든 뭐 많이 하든 워밍업을 좀 한 다음에 한 1분씩은 팍팍 뛰어줬으면 좋겠어.
아, 맞습니다. 네네네네.
팍 뛰어주고 좀 쉬었다가 또 팍 뛰어주고 또 좀 쉬었다가 한 팍 해서 한 3세트 정도는 이 심장으로 흘러가는 이 피를 그냥 빵빵 뚫어줘야 돼요.
네. 네. 그렇죠.
그래야 건강하다 볼 수 있지. 뭐 이런데 어슬렁어슬렁 유산소 운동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그렇죠.
근데 이분들은 그분들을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.
네네네네.
진짜 건강해지려면 얘를 한 번씩 뚫어줘야 돼요.
그렇죠. 예.
온몸에 이 돌아가는 피를 쫙쫙 뽑아줘야 돼. 그냥 여기서 심장에서 그냥 쫙쫙 쫙 이렇게 피가 쫙쫙 나가야 돼.
네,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이렇게 돼야 심장이 막 이렇게 해야, 그치, 이게 건강해지는 거지.
<laughs> 아직 지금 몸속에 들어가 계신 것 같은데요. 예. 맞습니다.
이게 외형적인 거보다는 얘가 그래야 이 심혈관 질환, 이쪽 뇌혈관 질환, 이게 다 혈관이잖아.
네네네네. 예. 예. 그러니까 보디빌딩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야 근손실을 상당히 경계를 하실 텐데, 정 대표님 말씀처럼 그게 아니시라면 아까 말씀드렸던 고강도의 유산소를 맞게, 개인에 맞게 좀 해주셔야 진짜 심폐가 강해집니다. 제가 최근에 본 연구 결과 중에는 미국에서 나온 건데, 너무 낮은 강도의 유산소를 일정 시간 이상으로 너무 낮은 강도로 쭉 하면은 오히려 본인의 그 운동 퍼포먼스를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. 심폐지구력에 도움이 덜 되고.
조는 거야? 이렇게 천천히 하면 졸면서?
그러니까 그거를 장기간 그냥 그렇게만 한 거죠. 뭐 그냥 일정한 아주 저강도를 그냥 뭐 살을 빼려는 목적이라든지 이런 걸로 한 거죠. 그것보다는 확실히 말씀대로 좀 고강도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섞어주시는 게 상당히 뭐 좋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확실히 또 로드닭을 드시면, 예.
그렇지. 이제 이렇게 운동을 한 다음에 반드시 휴식이 들어갈 때 닭가슴살은 로드닭.
<laughs> 예. 그렇죠, 맞아요. 예. 로드닭을 드시면 맞습니다.
이게 드셔줘야, 우리 또 로드닭은 굽네 닭하고 틀려.
<laughs> 예.
굽네몰은 좀 뭐랄까 저게 염분도 좀 있고 맛을 위주로 가는데, 이 로드닭은 염분이 없단 말이야.
그렇죠. <laughs> 예. 예. 예.
전문가용 깨끗한 음식을 드셔야 돼요.
예.
몸과 마음과 이게 정신이 깨끗한 격투인이 되자, 체육인이 되자.
<laughs> 그렇죠. 맞습니다. 이거를 진지하게 좀 보충 설명해서 드리면, 진짜 로드닭을 드시면 좋은 게 그냥, 네, 진짜로 형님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저도 이제 올해 시합을 뛰면은 감량을 들어갈 건데, 저는 감량을 들어가면은 가장 먼저 하는 게 끼니에 음식을 정해버립니다.
에이, 장사꾼 씨. <laughs>
아예. 전 로드닭 사가지고 제가 잘 먹는 닭가슴살이나 소세지 사가지고 정해버리고, 그다음 소스만 조심하면 돼요. 설탕 잔뜩 들어있는 소스 빼고 음식을 딱 정해놓고 단백질하고 야채하고 위주로 잡아가지고 하루에 두 끼 정도를 정해버리고 나머지 한 끼도 조심하고 이러면 무조건 내려갑니다. 저처럼 뚱뚱한 체질들은 무조건 내려가요. 그게 사실 감량의 출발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 특히 저처럼 좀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먹는 거를 딱 정해버려야 돼요.
마지막은 식단?
예. 식단 맞습니다.
아니지. 그게 이제 일반적인 헬스의 공식이지.
예.
맨 마지막은 실내 체육시설로 가라.
아, 그렇죠.
가서 운동해라.
아유, 당연히. 네.
전문가들하고. 다 서치해보면 다 알잖아. 누가 전문가인지.
네.
사기꾼들한테 가지 말고.
네, 네, 네. 맞습니다. 네.
가서 직접 대면해서 이 지식을 몸으로 교육을 받아야 돼.
네.
그 다음에 비대면이지.
네. 그렇죠.
비대면으로 시작하면 망가져요. 다.
맞습니다. 아유.
이게 몸에 어디 어디에 부위에 이거를 직접 얘기를 들어야 돼요.
네. 격투기가 저희가 주먹이 운다나 이렇게 오디션들을 하면서 맞짱의 신 하면서 되게 많이 보는 게, 여러분 진짜 저희가 몇 명 안 나와서 그렇지 생각보다 방구석 파이터 분들 많이 나오시거든요. 근데 방구석 파이터들의 공통점 뭔지 아세요? 중간에 이상한 거를 해요. 왜냐면 그거는 혼자 비대면으로, 이게 요새 말로 비대면이죠. 실제로 그게 방구석에서 혼자 한 거잖아요. 방구석에서 혼자 상상으로 했기 때문에 이게 원래 스파링이나 시합을 통해서 덜어냈었어야 되는 동작들을 실제로 절대고수하고 스파링에서 막 한다니까요. 이상한 동작들을. 그러다가 이제 괜히 안 맞을 거 맞고 뭐 takedown 당하고 그러는 건데, 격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솔직히 웨이트 같은 거는 중량을 다루는 건데 저 무거운 쇳덩어리들을 다루는 건데 어떻게 혼자 하겠습니까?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고. 네. 진짜 좀 물론 코로나 이슈가 있긴 하지만 다들 뭐 방역 수칙을 좀 지키면서 이렇게 전문가들에게 배우면서 운동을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